두산에너빌리티 이제 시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선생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중공업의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기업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단순히 이름 있는 대기업이라서일까요? 아닙니다. 이 기업이 지금 집중하고 있는 분야가 바로 우리 미래 에너지 산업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원자력, 수소, 해상 풍력, 바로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두산에너빌리티는 새로운 전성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보다 빠르고 깊이 있는 투자 정보를 원하신다면 오선생 정보방에도 꼭 한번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보다 먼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먼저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떤 기업인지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두산중공업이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알려졌죠. 발전소, 담수설비, 화력 및 원자력 설비 같은 대형 플랜트를 제작하던 국내 대표 중공업 기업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 회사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거의 중공업 이미지에서 벗어나 이제는 친환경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탈바꿈하고 있다는 점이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 특히 원자력 분야에서 두산에너빌리티의 행보는 눈에 띕니다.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가 다시 원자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에너지 안보, 전력 수급 안정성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수단이기 때문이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기존의 대형 원자로에서 벗어나 소형 모듈 원자로, 즉 에스엠알 시장이 급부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스엠알은 기존 원자로보다 작고 안전하며 다양한 지역에 유연하게 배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에스엠알의 핵심 부품을 제작하고 있으며 이미 세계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알과 같은 신기술 정보 빠르게 캐치하고 싶으시다면 오선생 정보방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놓치면 아쉬운 정보들 먼저 전달해드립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수소에너지에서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수소 터빈을 포함해 수소 생산부터 저장, 운송, 활용까지 모든 과정에 걸쳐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특히 기존의 가스터빈을 수소터빈으로 대체하면 탄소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환경에 좋은 기술이 아니라 앞으로 각국 정부가 의무적으로 도입해야 할 기술이라는 뜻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수소터빈 독자 개발을 추진 중이며 향후 전력 시장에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해상풍력 시장도 빼놓을 수 없죠. 두산에너빌리티는 대규모 해상풍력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비교적 얕은 수심과 강한 바람을 갖춘 지역이 많아 해상풍력 발전에 매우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산은 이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 자체 풍력 터빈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도 적극 공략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동해안과 서해안에 추진 중인 대규모 해상풍력단지의 주요 공급사로 이름을 올리고 있어 향후 수익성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선생 정보방에서는 두산뿐 아니라 비에이치아이 한전기술 같은 관련 수혜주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실전 매매 감각 정보방에서 함께 키워보시죠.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 회사 진짜 성장 잠재력이 엄청나네. 맞습니다. 사실 두산에너빌리티는 과거의 중공업 중심 기업에서 벗어나 완전히 다른 회사로 다시 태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기술 개발에 대한 과감한 투자, 이에스지 경영 강화, 그리고 글로벌 파트너십 확대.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며 앞으로 이 기업의 주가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새로운 추세를 형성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입니다. 이 회사는 발전용 보일러, 열 교환기 등 주요 원전 설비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최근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원전 생태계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엠알 관련 부품 생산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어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원전 테마주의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산, 비에이치아이 같이 원전 관련된 움직임 빠르게 캐치하고 싶다면 오선생 정보방에서 미리 흐름 확인해보세요. 뉴스 뜨기 전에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투자자 입장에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째, 정부 정책과 글로벌 흐름이 완전히 우호적입니다. 에너지 전환, 탄소 중립, 전력 수급 안정화. 이 모든 정책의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원자력과 수소 풍력입니다. 두산은 이 세 가지를 모두 잡고 있죠. 둘째, 기술력. 이미 두산은 에스엠알 관련 핵심 부품을 제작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추고 있고 수소 터빈도 자체 개발 중입니다. 셋째, 글로벌 확장성. 미국, 중동, 유럽 등 세계 각국이 에너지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수출 기반을 넓혀갈 여지는 매우 큽니다. 마지막으로 재무 안정성. 과거에 비해 현금 흐름이 안정됐고 대규모 적자를 내던 시기를 지나 이제는 수익 기반 사업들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해 두산에너빌리티는 단순히 반등을 노리는 단기 종목이 아니라 앞으로 오 년, 십 년을 보고 투자할 수 있는 구조적 성장주입니다. 아직 시장은 이 기업의 가치를 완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 주가 바닥, 시작점. 오선생 정보방에선 현재 주가 흐름과 수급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으니 단순 정보가 아닌 타이밍까지 알고 싶으시다면 꼭 참여해보세요. 그들의 이제 시작이라는 말은 단순한 홍보 문구가 아니라 정말로 긴 여정을 이제 막 출발했다는 뜻이죠. 기술, 정책, 자본 모든 것이 맞물리고 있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지켜보는 건 분명 흥미로운 일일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빠르고 구체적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오선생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하고 수익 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